우리 똥강아지 왜? 우리 똥강아지 소리 민감한데 그 소리가 들려? 이거 뭔 소리야? 응? 왜? 아이고, 잠을 못 자겠어요. 시끄러웠죠. 잠을 못 자. 음, 음, 그래, 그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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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. 음, 시끄러워, 그래. 음, 소리 시끄러운데 뭐라고, 뭐라고, 음, 그 짖어대는 거야. 학생들, 학생들 되고. 음, 음, 왜 이렇게 짖어대는 건지 모르겠죠, 나도. 음, 그래. 알았죠, 알았죠. 음, 진정해요. 왜 그, 주말에 그거, 음, 시끄럽게 잠도 못 자게 그래. 음, 학생이 되고 짖어대는 건지 몰라, 인간들이. <laughs> 음, 음, 그래, 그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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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, 아이고, 뭐라고 짖어대는 거야? 나도 모르겠죠. 뭐라고 짖어대는지. 음.